11월 7일 월요일, 선물과 주는 사람. 딸아이가 내민 한 장의 그림이 있습니다. 아빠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그린 것이지요. 아이들은 이렇게 작은 선물들을 종종 주면서 해맑게 웃곤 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선물들은 바래지고 없어질 때도 있지만 행복한 순간에 담겨있던 메시지는 아직도 변하지 않고 마음에 늘 남아 있습니다. 가장 귀중한 선물은 무엇을 받았는가가 아니라 그것을 누가 줬는가로 결정됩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만든 민들레 꽃다발을 받아본 부모라면 누구나 알 것입니다. 선물의 소중함은 금전적인 가치가 아니라 사랑의 크기에 달려 있습니다. 사가랴는 그것을 이해했습니다. 오랫동안 아이가 없이 지내던 그와 그의 아내 엘리사벳에게 하나님이 요한이란 아들을 주셨을 때 그가 하나님을 찬양한 예언적인 노래에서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가랴는 요한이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가장 위대한 선물이 되어 오실 메시아에 대해 선포할 예언자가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크게 기뻐했습니다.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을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그 말씀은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기까지 할 큰 사랑의 선물을 시사해 줍니다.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가장 감미로운 선물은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친절한 자비입니다. 말씀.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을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누가복음 1장 78절. 찬송 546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또 주님 안에서 새로운 생명과 용서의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선물을 기쁘게 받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1월 8일 화요일, 뤼트거의 십자가. 세계 2차 대전 당시 독일의 10대 소년 뤼트거는 엉겹결에 군대로 끌려갔습니다. 소년병으로 주력부대가 점령한 곳을 따라다니던 뤼트거는 헝가리에서 길거리에 떨어진 멋진 십자가 목걸이를 발견했는데 교회를 다니지 않았지만 목에 걸고 다녔습니다.
2년 뒤 전쟁이 거의 끝나갈 무렵 독일군은 소련에 대패해 수많은 병사가 포로로 잡혔습니다. 그 중에는 리트거도 있었고 독일군에게 엄청난 인명피해를 입은 소련군은 포로들을 대부분 사형시켰습니다. 리트거도 사형을 당할 위기에 처해 있었는데 갑자기 그를 유심히 보던 소련 병사가 사형을 준비하던 줄에서 그를 밀어내며 말했습니다. 목에 십자가를 걸고 있는 사람이 나치에 충성했을 리가 없다. 이 사람은 강제로 끌려왔을 테니 송환시켜라. 죽음에서 돌아온 리트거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어 신실한 크리스찬이 됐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에게 습관처럼 십자가 목걸이의 이야기를 전하며 구원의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아버지의 간증에 감명을 받은 아들은 훗날 목사님이 됐고 사연이 담긴 십자가를 직접 교촌교회의 크로스 갤러리에 기증했습니다. 죄를 짓고 이미 영원히 죽은 죄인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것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입니다. 그 감격을 마음에 품고 새롭게 주어진 하루를 예수님을 위해 쓰십시오. 오늘의 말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1장 18절. 오늘의 찬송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오늘의 만나, 주님, 모든 죄를 사하고 구원하신 십자가를 품고 살게 하소서. 십자가를 볼 때마다 나를 위해 희생하신 예수님을 떠올립시다. 11월 9일 수요일, 먼 길이 더 좋은 때. 자신의 동료들이 하나 둘 승진하자 벤자민은 부러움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아직 매니저가 안 된 거야? 너는 그럴 자격이 있는데? 친구들이 말했습니다. 그러나 벤은 자신의 경력을 하나님께 맡기기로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만약 이것이 나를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면 그냥 내 일을 열심히 할 거야. 몇 년이 지난 후 벤은 마침내 승진이 되었습니다. 그는 그때까지 축적된 경험으로 자신있게 일을 해나갈 수 있었고 부하 직원들의 존경도 얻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그의 몇몇 동료들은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을 때 승진이 되었기에 여전히 감독 책임 업무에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벤은 하나님이 자신의 역할을 더 잘 준비할 수 있도록 그를 멀리 돌아가게 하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실 때 가나안으로 가는 지름길이 위험으로 가득했기에 더 먼 길을 택하셨습니다.
성경 주석가들은 그들이 더 긴 여정을 감으로써 나중에 이어지는 전투를 위해 육체적, 정신적, 영적으로 자신들을 강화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가장 짧은 길이 항상 가장 좋은 것은 아닙니다. 때로 우리의 경력이든 노력이든 하나님은 우리 인생에서 더 먼 길을 가게 하셔서 우리가 앞으로의 삶의 여정에 더 잘 준비할 수 있게 하십니다. 일이 빨리 진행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 우리를 인도하시고 안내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말씀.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출애굽기 13장 17절. 찬송 384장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기도. 일이 빨리 진행되지 않아 보일 때 제가 어떻게 느끼는지 하나님은 잘 아십니다. 인내하게 하셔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과 목적을 신뢰할 수 있게 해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1월 10일 목요일, 단 하나의 변화만으로. 불가능이라는 영어 단어 impossible의 부호 하나만 찍으면 나는 할 수 있다는 I am possible이 됩니다. 실제로 기적과 같은 일을 이룬 사람들은 모두가 안 된다는 일을 혼자서 가능하다고 생각한 사람들입니다. 긍정의 생각 단 하나가 불가능한 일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빚이라는 단어도 점 하나만 찍으면 빛이 됩니다. 백만장자로 자수성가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십시오. 대부분 큰 빚을 지고 심지어 파산을 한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노력 단 하나가 이들을 실패에서 성공으로 이끌었습니다. 꿈은 어디에도 없다는 영어 문장인 Dream is nowhere에 딱 한 칸만 띄우면 꿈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Dream is now here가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목적을 발견하면 모세처럼 광야에 살아도 요셉처럼 노예로 끌려가도 꿈을 찾고 이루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때로는 단 하나의 변화, 단 한순간의 변화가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결과를 이끌어냅니다. 그리고 인생을 포함한 죽음 이후의 삶까지 바꾸는 변화도 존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믿음으로 영생을 위한 변화라는 최고의 복을 선물로 받으십시오.
오늘의 말씀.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누가복음 1장 37절. 오늘의 찬송 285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오늘의 만나. 삶을 살아갈수록 주님을 향한 사랑과 신뢰만이 깊어져 가게 하소서. 힘들고 지칠 땐 시편 23편을 묵상합시다. 11월 11일 금요일, 나를 위한 공간. 나이 많은 퇴역 군인이 있었습니다. 그는 성격이 거친 데다 말투는 더 거칠었습니다. 어느 날 그를 많이 염려하는 친구가 그의 믿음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그는 경멸하듯 재빨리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에게는 나 같은 사람을 위한 공간은 없어. 그러나 그 말은 전혀 진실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거칠고 죄의식에 시달리고 소외된 자들이 하나님의 공동체에 소속되고 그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들어 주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예상 밖의 선택을 하신 사역 초기부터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예루살렘 사람들이 보기에 잘못된 궤도에 있는 갈릴리 어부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억압받는 동족을 갈취하는 직업을 가진 세리마태를 선택하시더니 추가로 열심 당원이었던 다른 시몬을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람 시몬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지만 열심 당원에 대해서는 잘 압니다. 열심 당원들은 경멸스런 로마인들과 협력해 부자가 된 마태 같은 반역자들을 혐오했습니다. 그럼에도 아주 역설적이게도 예수님은 마태와 함께 시몬을 택해 부르시고 예수님 팀 안에서 서로 어울리게 하셨습니다. 어느 누구도 예수님께 단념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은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는 당신과 나같이 거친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말씀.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마가복음 3장 13절. 찬송 219장 주 하나님의 사랑은. 기도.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믿는 누구나 구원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래의 빨간색 글자 구독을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기를 기도합니다.